으아! 야!
아니 어떻게 램 꽂는데 저런 소리가 나? 아니 진짜 신기하네. 어떻게 저런 소리가 나지?
어이? 돌아가요?
아니 그 도끼님,
네.
저 진짜 진지하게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요. 그 혹시 램을 부수시거나 그러니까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램 척추 끊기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꽂으시는 건가요?
아니요, 저 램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 하지만 강한 힘으로 누르고 있어요. 소중히 다뤄야 하는 아이니까요.
그죠?
응.
그 약간
그래서 섬세하고 부드럽게 그치만 강한 손으로 누르고 왔습니다.
그 약간 약간 마인드가 그 치과 의사가 사랑니 뽑는 마인드로 하셨 하신 것 같거든요.
어, 커졌다!